Tonight's the night. I'll take you places that you've never been, never been.
안녕하세요. EBS 온라인 입시 설명회를 여러분과 함께할 EBS 국어영역 장재혁입니다. 혹시 이 영상을 함께하고 있는 친구들 중에서 분명 이런 사람이 있을 겁니다. 연이은 수시 모집 불합격으로 인해서 좌절하고 있는 친구들. 그 좌절에서 딛고 일어나서 그래, 나에겐 아직까지 정시 모집 대학 수학능력 시험이 나왔으니까 열심히 공부해야지라는 생각으로 책상에 앉았지만 아우 도무지 뭐가 손에 안 잡히는 친구들 분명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친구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오늘 여러분에게 아직까지 우리에겐 길이 남아있다 라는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선생님, 국어 수업이 아니라 왜 이 영상을 통해서 함께하는 겁니까? 라고 궁금해하는 친구들 분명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왜 제가 여기 있어야 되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근무하고 있는 학교에서 2010년부터 2020년까지 고3 담임을 연이어 맡았습니다. 문과도 맡고요, 이공계도 맡았고요. 문과, 즉 인문계열 학과를 지망하는 친구들과도 이야기를 많이 해봤고요. 자연계열 학과를 지망하는 친구들과도 굉장히 깊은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그래서 아마 분명히 여러분들 중에서 굉장히 많은 고민과 좌절과 슬픔에 힘겨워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라는 거 분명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요, 한 번에 더 기회가 남아있습니다. 절대 아직 포기하면 안 된다는 걸 여러분이 좀 기억해 줬으면 좋겠어요. 포기하지 않는 친구들에게 제가 오늘 매우 매우 중요한 이야기를 해줄 겁니다. 바로 무엇이냐? 대학 가는 길과 관련해서 우리가 쉽게 간과할 수 있는 매우 매우 중요한 자료가 있거든요. 그 자료가 무엇인지 여러분에게 얘기해 주면서, 그리고 그 자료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대해서도요, 정말 중요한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 이미 수시 모집을 통해서 굉장히 많이 경험해 봤을 겁니다. 대학으로 가는 길이 진짜 진짜 너무너무너무 많죠. 특히 수시 모집에서는 다양한 전형들이 있었고 그 전형을 하나하나 밟아오느라 우리 친구들이 굉장히 많이 진이 빠지고 기운이 빠졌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정시 모집에는 그러면 길이 단순하냐? 또 그렇지만도 않아요. 가군, 나군, 다군, 우리가 세 곳의 학교를 써야 되고요. 그 다음에 많은 친구들 중에서는 이제 전문대학교까지 지원하는 친구들이 분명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연히 무엇을 어떻게 준비해야 되지? 그냥 정말 누군가가 하는 이야기처럼 대학 수학능력시험만 잘 보면 되는 것인가 라는 생각을 분명하게 될 거예요. 너무나 많은 세부 전형과 그 다음 너무나 많은 세부 전형 속에 평가 지표로 인해서 우리 친구들이 당황하고 혼란스러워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꼭 유념해서 봐야 되는 것이 있다는 겁니다. 바로 뭐냐? 모집 요강이에요.
선생님, 모집 요강 나 수시 때 진짜 많이 봤는데 정시 모집 요강도 봐야 됩니까? 봐야 됩니다. 정시 모집 요강은요, 각 대학의 정시 전형과 관련된 거의 모든 내용이 담겨있는 자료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일반적으로 각 대학 입학처에서 역시 수시 모집 요강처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기로 보게 되면요, 약 9월 초 정도가 되면요, 여러분 어느 대학교의 입학처를 찾아가든 요 정시 모집 요강을 확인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정시 모집 요강 속에는 수시 때처럼 모집학과, 그다음 모집 인원, 그 다음에 각 학과별 혹은 각 계열별로 대학 수학능력시험에 어떤 과목을 몇 퍼센트의 비율로 반영하는지에 대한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반드시 꼼꼼하게 살펴봐야 되는 자료예요. 앞서도 이야기했던 것처럼 각 대학 입학처를 찾아가면 됩니다. 역시 여러분 그걸 막 발로 뛰면서 발품 파면서 찾으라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각 대학교 입학처 홈페이지를 들어가시게 되면요, 역시 공지사항란에 여러분이 이토록 찾고 싶어하는 정시 모집 요강이라고 하는 파일이 업로드되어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 내용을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꼼꼼히 살펴봐 준다면 분명 남들과는 다른 나만의 대학 가는 길이 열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분명히 의아해하는 친구도 있어요. 의심을 하는 친구들이 있을 겁니다. 아, 선생님, 모집 요강은 전국에 있는 수험생 모두가 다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저만의 길이라는 게 그 안에 숨어 있을까요? 그리고 이건 기초가 되는 거고 어디를 가든 쉽게 굉장히 단순하게 잘 정리되어 있는 자료들이 엄청 많은데 굳이 제가 모집 요강까지 꼼꼼히 살펴봐야 되나요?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 모집 요강은요, 기초이고 기본이기 때문에 중요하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따라서 여러분이 반드시 꼼꼼하게 살펴봐 줘야 됩니다. 그러면 무엇에 초점을 맞춰서 모집 요강을 분석할 것인가? 선생님은요, 모집 요강 속에는 디테일과 변화가 숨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디테일과 변화에 초점을 맞춰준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만의 길이 분명 열릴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오늘 요 정시 모집 요강과 관련해서는 좀 변화에 초점을 맞춰볼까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이런 생각하는 사람도 있죠. 정시 모집 요강, 아, 선생님 중요하다고 이야기하는데 그거 굉장히 단순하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해요. 대학 수학능력 시험만 잘 보면 대학 갈 수 있다. 정시 모집으로 얼마든지 갈 수 있다. 틀린 이야기는 아닙니다. 정시 모집 요강은 굉장히 단순해요. 수시 모집의 모집 요강에 비해서는요, 내용도 굉장히 심플하고 단순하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에이, 딱히 확인해 볼 필요 없네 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거든요. 하지만 여러분이 정시 모집 요강 속에 변화에 주목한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모두가 수능 시험을 잘 볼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특정 과목이 내가 원하는 만큼의 성적이 나오지 않더라도 남들은 알지 못하는 나만의 길이 열릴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정시 모집 요강의 변화에 초점을 맞춰서 성공한 여러분의 선배들은 누가 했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2019학년도 대입 서강대학교 정시 합격 사례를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반 학생이었어요. 네, 제가 이제 담임으로 있는 반의 학생이었는데 3학년 1학기까지 내신 등급은 3.1등급이었습니다. 자연계열 학과를 지망하는 친구이긴 했어요. 그러면 내신 성적이 안 좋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부족하기 때문에 모의평가 혹은 모의고사에서 성적이 좀 잘 받고 있었느냐? 꼭 그렇지만도 않았습니다.
6월 모평과 이제 9월 모평을 살펴보게 되면요, 자연계학과를 지망하고자 하는 친구들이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된다라고 하는, 가장 이제 비중이 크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는 수학 영역이 좀 약한 친구였어요. 굉장히 열심히 공부를 하고 나름의 자신감을 가지고 있는 친구였는데 유난히 모의평가만 보면 성적이 잘 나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6월과 9월 달에 원점수가 그리 높은 점수를 받지 못한 친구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강대학교를 합격을 했거든요. 어떻게 합격을 했느냐? 이 학생과 진지하게 면담을 나눠봤습니다. 일단 학생은요, 공과대학교에 진학하는 것을 희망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 다음에 사관학교나 경찰대학을 가고도 싶어한다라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그리고요, 면담 이후에 이제 평상시에 그 학생의 생활을 곰곰이 관찰해 본 결과 운동을 <laughs> 굉장히 좋아해요. 굉장히 좋아하고 친구들과 어울려가지고 막 으쌰으쌰 하는 것을 너무너무 좋아하는 친구더라고요. 그래서 이 친구가 인문계열을 가더라도 인문계열 중에서도 우리가 흔히 자연계열, 즉 수학적 성격이나 과학적 성격이 강한 학과를 가게 된다면 나름 잘 적응을 하면서 오히려 더 즐겁게 다닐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를 위한 전형이 무엇이 있을까를요, 정시 모집 요강을 열심히 찾아보면서 분석을 해봤어요. 서강대학교가 2018학년도 대입에서 2019학년도 대입으로 넘어오면서 굉장히 많은 내용의 변화를 줬습니다. 어떻게 변화를 줬느냐? 우리 친구도 이제 과거의 수능 시험의 책이었습니다. 인문계열 학생들 같은 경우는 국어, 수학, 나형, 영어, 사탐을 선택한 친구들이 지원할 수 있었고, 자연계열 같은 경우는 국어, 수학, 가형, 그 다음에 영어, 과탐을 선택한 친구들이 2018학년도 대입 때 서강대학교를 지원할 수가 있었어요. 근데 2019학년도 대입으로 넘어오게 되면서요, 그걸 열어놨어요. 즉 무슨 이야기냐? 인문계열학과, 자연계열학과 구분 없이 국어, 수학, 가나형, 영어, 사탐, 과탐, 즉 어떤 것을 선택하든지 다 지원할 수 있게 열어놨습니다. 대신에 인문계열 학과를 지망하는 친구들 중에서 수학 가형을 선택한 친구들에게는 10%의 가산점을 준다라는 이야기가 딱 적혀 있더라고요. 2018학년도에서 19학년도로 넘어오면서 가장 크게 일어난 변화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변화 속에 우리 반 학생을 대학을 보낼 길이 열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실제로 이 친구가 수학능력시험을 봐왔습니다. 성적을 받아봤는데요. 6월과 9월 달에는 생각보다 수학 성적이 좋지가 않았는데 수능은 잘 봤어요. 수능은 이제 수학 가형의 표준 점수를 130점을 받았고요. 백분위 점수로는 99점이었습니다. 근데 그 해에 수학 나형을 선택한 친구들의 표준 점수 만점이요, 139점이었어요. 이 친구가 실제로 이제 서강대학교를 지원한다라고 했을 때 본인이 가고자 했던, 본인이 혹은 꿈꿨던 공학부를 그대로 지원한다라고 한다면 약 10점 정도 표준 점수가 모자란 상황이었습니다.
반면에 서강대 경영대를 흔히 이야기하는 교차 지원을 한다라고 하면 배치표상의 점수로는 약 21점 정도가 모자랐었거든요. 선생님 그러면 당연히 공학부를 지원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 전략을 바꿨습니다. 왜 바꿨느냐? 앞서도 여러분에게 이야기했던 것처럼 수학 나형 만점자의 표준 점수가 139점밖에 안 됐어요. 우리 반 학생은 130점을 수학 가형에서 받았고요. 가산점을 10% 받는다라고 이야기했죠. 10% 가산점을 받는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서강대 경영학과를 쓰는 것이 유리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가산점을 받을 수 있는 서강대 경영학과를 지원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충원 합격, 다른 학교를 붙은 친구들이 등록 포기를 하고 다른 학교를 등록하는 경우 이제 충원 합격이 이루어지게 되죠. 충원 합격도 서강대 공학부보다는 경영학과가 훨씬 더 잘 이루어질 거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면담하는 과정에서 친구에게 너 경영학과는 어때? 경영학과에서는 충분히 네가 가지고 있는 수학에 대한 관심도 얼마든지 펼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고 이야기하니까 좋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지원을 했습니다. 지원을 했고 1차 충원 합격을 했어요. 그 해가 첫 해이기 때문에, 변화의 첫 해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인문계열 학과를 지망하고자 했던 수학 나형 선택자들은 상대적으로 수학 가형 선택한 애들이 지원할 거라고 생각해서 좀 지원을 기피했던 것 같아요. 반면에 수학 가형 선택한 애들은 10%의 가산점을 받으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수학 성적이 좀 더 높게 평가가 될 거니까 훨씬 유리했고요. 그래서 충분히 대학을 갈 수 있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처럼 변화에 초점을 맞춘다라고 한다면 얼마든지 내가 생각하지 못하는 길들이 펼쳐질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 올해 정시 모집 요강을 분석한다라고 한다면 어디에 초점을 맞춰야 되느냐? 특히 올해처럼 이제 선택형 수학 능력 시험을 치르게 되겠죠. 수학 그리고 탐구 영역에서 선택에 따른 지원 자격이 작년과 많이 달라졌을 겁니다. 그 지원 자격에 초점을 맞춰서 변화를 분석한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만의 길이 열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무엇을 찾아봐야 되느냐? 조금 폭넓은 시각으로요. 학과별 지원 자격이 작년에 비해서 어떻게 변화했는가를 반드시 확인해 주세요. 거기다가 앞서도 이야기했지만 각 영역의 반영 비율, 내가 잘 본 과목을 훨씬 많이 반영하는 학과를 지원하는 게 유리하겠죠. 거기다가 내가 선택한 특정 과목에 가산점까지 준다라고 한다면 진짜 금상첨화일 겁니다. 이와 같은 변화 내용을 여러분이 정시 모집 요강을 통해서 반드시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분명히 모집 요강 속에 작년과 달라진 점으로 학과 혹은 학교 자체가 지원 자격 혹은 반영 비율이 어떻게 변화했는가를 설명해 놓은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 부분을 꼼꼼하게 살펴봐 주세요. 올해 많은 친구들 굉장히 많은 걱정과 우려를 하고 있을 겁니다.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변화한다는 것이 여러분에게 분명 커다란 부담이 될 겁니다. 하지만 이 걱정과 우려 속에서 우린 꼼꼼하게 분석하고 열심히 준비해 나간다면 나만의 길을 분명히 찾아낼 수가 있을 겁니다. 무작정 막 관심대학교 모집 요강들 다 찾아보고 공부 안 하고 그거 분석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여러분은 디테일하게 모집 요강을 분석해야 되고 그 변화에 초점을 맞춰야 되고요. 제일 중요한 건 지금 이 순간 내가 하는 공부를 먼저 하는 겁니다.
제대로 공부를 하는 여러분에게 길이 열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정시 모집 요강이 분명 나만의 길을 만들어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셨죠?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생기신 친구들이라고 한다면 EBSi 홈페이지를 통해서 얼마든지 선생님들과 교류를 하면서 그 궁금증을 해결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른 주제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